역사의 물결 따라 숨쉬는 도시 인천, 인천. 개항장의 추억 안고 미래를 향해 가네, 가네. 송도 센트럴파크 푸른 꿈을 펼치고 인천대교 희망의 다리 놓네. 인천 인천 푸른 꿈을 향해 바다를 건너 세계로 나아가네. 인천 인천 역사의 숨결 따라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네. 차이나타운 이국적인 향기 가득하고 월미도 밤바다를 수놓는 불빛, 소래포구 싱싱한 바다 내음 따라 인천의 매력에 빠져드네. 인천 인천 푸른 꿈을 향해 바다를 건너 세계로 나아가네. 인천 인천 역사의 숨결 따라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네. 인천국제공항 세계를 잇는 하늘길, 인천경제자유구역 미래를 향한 발걸음, 인천 역세권 개발 사업 새로운 도약을 꿈꾸며 인천 에코랜드 자연과 함께 숨쉬네. 인천 인천 푸른 꿈을 향해 바다를 건너 세계로 나아가네. 인천 인천 역사의 숨결 따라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네. 인천 인천 영원하라 푸른 꿈을 향해 함께 나아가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걸어갈 장소는 인천 가좌동입니다. 가좌동이란 이름은 사실 가재울이라는 우리말 지명에서 비롯되었다고 전해집니다. 맑은 냇가에 가재가 많았던 터전이었기에 가재울이라 불렸고 한자를 빌어 지하주어로 표기하면서 지금의 가좌동이 되었다는 설이 있죠. 또 다른 전승으로는 건지골이라는 이름도 있었는데 물이 건지던 곳이라는 의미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조선 말기에는 부평군 석곡면 가재리였던 이 지역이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개편과 함께 부천군 서곤면에 속하게 되었고 천구백사십 년엔 인천부로 편입되면서 청안정이란 이름을 거친 뒤 광복 이후 천구백사십육 년 가좌동으로 공식 명칭이 정해졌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팔 년엔 인천시 북구에 편입되었다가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에 들어 인천광역시 서구 가좌동으로 행정체계가 정립되었습니다. 가좌동 안에는 가재울, 건지골, 능안마을, 감중전리 등 여러 자연마을명이 존재했으며 각 마을은 고유한 이야기와 정취를 지녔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접어들며 가좌동은 점차 공업지역으로 변모했습니다. 코스모화학 등 화학공장이 이 일대에 들어서면서 주거지역과 중소제조업체가 공존하는 공간이 되었죠. 이런 변화는 동네의 경관, 소리, 생활 패턴 모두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한때 마을 입구나 중심에 우뚝 섰던 음나무 보호수들도 있었습니다. 이 나무들은 마을의 상징이자 쉼터였고 마을 대소사를 이 나무 아래에서 논하던 공간이기도 했죠. 하지만 지금은 대부분의 고목이 사라졌거나 고사했고 보호수터만 표지판으로 남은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날 가좌동은 주거지역과 공업지역이 혼합된 형태로 주택가 공장, 상가가 뒤섞인 복합도시 공간입니다. 도시 발전 속에서 사라져가는 옛 자취를 어떻게 보존할 것인가? 이것이 가좌동이 안고 있는 과제 중 하나라 할 수 있죠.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골목과 오래된 담벼락, 그리고 작은 마을 이름 하나에도 수많은 세월과 사람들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가좌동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누군가의 어린 시절 놀이터였고, 누군가의 청춘이 피어올랐던 자리이며, 또 어떤 이들에게는 삶의 무게를 버티게 해준 고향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풍경은 변하고 건물은 새로 들어서지만 이곳에 살았던 사람들의 땀과 웃음, 눈물과 추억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이 땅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는 가좌동의 작은 이야기, 따뜻했던 순간 혹은 잊을 수 없는 풍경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 기억들이 모여 가좌동의 역사가 되고 그 역사가 앞으로 살아갈 세대들에게 또 하나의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이 공간에서 우리는 단순히 한 동네를 걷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시간과 시간이 이어지는 큰 흐름 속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함께 걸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동네, 또 다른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